제가 무명 배우고 그래서 사람들이 못 알아볼 거고 돈에 쪼들리고 북한말이 연습돼 있어서 저를 선택하신 거라고 하셨죠?
뭐 그렇지.
근데 저는 그 이유만으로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내가 원하는 연기가 어떤 건지, 어떤 게 배우인지, 어떤 게 진짜 배우인지.
그래서
단 한 명의 관객이라도 제 연기로 인해서 행복감을 느끼거나 인생의 위로를 느꼈으면 그게 진짜 연기고 진짜 배우더라고요.
뭐 할 거야 말 거야.
그리고 제안해주신 그 연극은 할머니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가장 행복하게 만들어드리는 거고요.
맞아.
그 연극 제가 하겠습니다.